저는 가톨릭 정홍규 신부입니다. 식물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서 또 에밀타케 식물연구소를 만들어서 그 에밀타케 선교사가 한 왕벚나무 발견한 그 역할, 그 공적을 보통 벚나무 하면 다 사쿠라 꽃이다 해서 일본 꽃이라 생각하는데 왕벚나무야말로 우리 토종꽃이고 세계화 해도 믿기지 않는 아름다운 꽃이기 때문에 식물연구소를 해서 왕벚나무도 알리고 또 토종식물들, 먹고 있는 많은 토종식물들도 가꾸고 또 가드닝을 통해 사람들에게 텃밭을 만들자 이런 운동하는 것도 제 몫이고, 어린이에게 자연의 감수를 키우기 위해서 자연학교도 만들었고 또 폐교를 리모델링해서 대안학교도 만들고 또 청년들에게 좋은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사회적 경제 대학원도 만들고. 그럼 제가 있는 청도는 지금 감 익어서 감 따는 것도 도와주고 지금 또 유채꽃 심는 시기라서 유채꽃을 심고 있고 올해는 감꽃이 청도에 좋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은 뭐 가을 준비하고 그다음 깨도 좀 트는데 도와주고 그런 일로 좀 소일하고 있습니다. 예. 푸른 평화는 1990년에 처음으로 환경운동할 때 슬로건으로 푸른 평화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뭐 우리밀 운동도 하고 우유팩 모으기도 하고 비누 사용도 하면서 운동을 시작했는데, 예, 가톨릭 신부로서 어떻게 하면 종교가 이렇게 성당 안에 혹은 뭐 법당 안에 머물지 않고 지역사회의 문제와 함께 하려고 하는 그런 나의 사목적인 태도 때문에 환경 문제를 가지고 푸른 평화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지역의 환경 문제, 먹거리 문제, 공해 문제, 그리고 지역의 재활용 문제, 쓰레기 문제, 또 아이들에게 이 생태의 감수성을 키워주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하다가 푸른 평화 운동을 시작했는데, 그 푸른 평화 운동을 하면서 제일 중요한 것이 밥이다, 먹거리다 해서 이제 그래서 생활협동조합 운동도 하고 도농 직거래도 하고 또 성당 마당에 장날을 만들어서 도시와 농촌을 이을 수 있는 방식이 바로 푸른 평화 소비자 협동조합을 만든 이유도 바로 그런 맥락이었고, 지금도 이제 먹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수입 농산물 문제, 또 농약 문제, 환경 호르몬 문제, 첨가물 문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는가 생각하다 보니까 도농직거래로서의 어떤 협동조합으로 도시의 문제와 농촌의 문제를 풀어가면 좋지 않겠나 해서 푸른평화 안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게 바로 도농직거래에 의한 생활협동조합 운동을 하게 된 이유가 바로 푸른평화 협동조합 만든 이유기도 하고 그래요. 아무래도 요즘은 이제 동물복지도 이제 좀 큰 대세이고, 그래서 좀 채식에 대한, 비건에 대한 이해도 많이 높아져서 저는 주로 청도에서 수성구 나오면 식당 찾을 때 특히 이제 순두부집, 어떻게 순두부를 핫집, 제가 가는 곳은 주로 지산동에 있는 원조 803인데 순두부집을 가는 이유가 이제 식물성 단백질 이유도 있고, 콩이 거의 100% 다 수입인데 non-GMO로 로컬 푸드로서 그 농민이 직접 생산해서 순두부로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그 집에 자주 가고, 일체 다른 무슨 조미료라든가 안 넣고 가능한 건강한 거, 또 안심한 거 이런 것들을 만들기 때문에 그 집에 자주 갑니다. 제가 이제 두부를 좋아하는 건 옛날에 어릴 때 비지 이런 것을 이제 먹으면 속이 또 떳떳하고, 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우리 콩을 뿌려 놨다가 그걸 갈아서 수프로 먹으면 아무래도 동물성 단백질보다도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서 제가 있는 그 사는 곳에 암 환자가 좀 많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동물성 단백질보다는 콩을 생각하다 보니까 도시에 나와도 그 로컬 푸드, 또 가능한 내추럴한 거, 가능한 또 이 지역의 농민이 만든 것을 선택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태도 때문에 그 집에 자주 갑니다. 예. 사실 코로나 때문에 가장 직격탄을 받은 사람들이 소상공인이고, 지역의 골목 식당들, 또 내가 잘 아는 식당들이 문을 닫고 영업을 안 하다 보니까 이럴 때일수록 사회적 관계를 중시하는 사회적 경제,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협동조합, 그리고 골목에 있는 내가 아는 사람들, 관계 있는 사람들, 내 지역에 다닐 수 있는 그 영역 안에서 음식을 먹고 또 물건을 사고, 또 물건을 사는 건 중요하지만 관계를 맺고 또 서로 안부를 묻고 이런 것에서 이 사회적 경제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고, 사회적 경제의 핵심 역시 지역에 있는 골목, 또 지역에 있는 내가 아는 사람이 하는 마켓들, 그것이 재래시장이든 골목시장이든 그런 것들을 관계하는 것이 소상공인들에게 힘을 주는 방식이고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그 지역의 작은 공동체를 만드는 하나의 거래가 바로 소상공인들을 이렇게 지속 가능하게 하고 또 깊게 도우는 방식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소상공인들이 이럴 때일수록 풀뿌리 민주주의를 해서 지역에 있는 작고 큰 사람들의 관계를 더 깊숙이 맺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나. 지금이야말로 또 다른 기회다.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요즘 굉장히 외롭고 힘들고 또 뭐 심지어 어떤 사람 우울증에 빠지는 사람들인데 오히려 이런 것이 관계를 맺는 소상공인들의 어떤 내적인 역량이, 내발적 발전성이 더 깊어질 수 있는 아주 좋은 계기다. 그런 점에서 좀 더 영적으로 심리적으로 힘을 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